엘하, 팡팡님들 안녕하세요. 피부미용사 엘리나팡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뷰티 상식과 그리고 글루타치온, 저분자 콜라겐이 들어간 제품 하나를 소개를 할 건데요. 왜 이너뷰티가 중요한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중요성을 일깨워 드리고 그러고 제품 소개를 간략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일단 이너뷰티의 중요성, 왜 우리가 글루타치온을 먹어야 되는지, 그리고 저분자 콜라겐을 왜 섭취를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게요. 팡팡! 글루타치온은 피부 미백에 도움을 주는 것도 물론이고 굉장한 효과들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이너뷰티에서 글루타치온 콜라겐을 먹어야 되는 이유 중에서 글루타치온을 먹어야 되는 이유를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피부미용사 자격증을 공부하고 피부학에 대해서도 좀 자세하게 공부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자격증을 소지하기도 했을 뿐더러 평소에도 피부 미용에 관한 되게 지식이나 이런 거를 관심이 많은 한 사람으로서 여러분들한테도 중요한 내용을 전달을 해드리려고 이렇게 알려드립니다. 먹는 글루타치온의 효과, 따단! 네, 첫 번째는 항산화 작용을 해요. 세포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역할을 해줌으로써 항산화 작용은 물론이고 약물이나 중금속, 독소, 그리고 되게 안 좋은 것들을, 노폐물들을 체내에서 배출해주는 해독 작용을 할 뿐더러 체내에 있는 세포를 강화하기 때문에 면역력이 높아지고, 그리고 우리에게 진짜 중요한 피부 미용에도 굉장히 좋다는 점, 피부 미백에도 도움이 줄 뿐더러 나이가 들면서 그리고 자외선을 많이 쬐면서 받는 노화를 방지해 줄 수 있는 역할을 해주고요. 우리가 자외선을 많이 받거나 하면은 기미나 주근깨, 막 색소 침착들이 많이 생기잖아요. 이 색소 침착을 방지하는 역할을 해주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화 방지, 색소 침착 이런 것들을 다 막아줄 수 있기 때문에 진짜 대표적인 주름을 완화를 시킬 수 있다는 점. 그래서 제가 옛날에 TV에서 글루타치온을 꾸준하게 먹었더니 어떤 변화가 생겼는지 경험자분들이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막 경험담을 풀어서 글루타치온의 중요성을 얘기했던 프로그램을 한번 본 적이 있었어요. 이렇게 막 되게 좀 안 좋은 몸 상태에다가 노화가 많이 빠르게 진행되신 분들이 먹었더니 정말 피부가 굉장히 좋아졌고, 그리고 암, 당뇨병 등의 이런 질환들인 활성산소를 제거함으로써 항산화 작용이 됐다는 그 분들도 진짜 튼튼하고 건강하게 바뀌었다는 그 후기들을 보고 나서 아, 정말 저도 먹어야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 글루타치온은 굉장히 저희에게 참 중요한 성분들 중에서 하나입니다. 또한 저희 피부에 매우 좋은 게 콜라겐과 엘라스틴 이렇게 있잖아요. 콜라겐을 합성하고 엘라스틴을 촉진하는 그런 성분들이 좋다, 이거는 많이들 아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피부에 콜라겐이 많이 있어야지 피부에 대한 탄력도도 생길 뿐더러 피부 면역력이 생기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피부 콜라겐이 없다면 노화가 발생이 되고 당연히 피부가 좀 많이 안 좋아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 이너뷰티에서는 꼭 피부로서는 챙겨 먹어야 할 점은 글루타치온과 그리고 콜라겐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팡팡님들한테 꼭 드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두 가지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한테 이 글루타치온과 콜라겐에 대해서 이너뷰티의 중요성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이제 중요성 깨달으셨죠? 그럼 저와 함께 어떤 걸 선택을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께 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인체에 당연히 흡수를 시키면서 섭취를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어떤 성분이 있는지 그리고 어떤 인증 과정을 거쳤는지는 여러분들 꼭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항상 스킨케어 화장품들도 마찬가지지만 상세 페이지를 꼭 확인을 해주셔야 된다는 점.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점은 꼭 인증 절차가 완료가 되었는지 그리고 테스트는 다 되었는지 이런 거를 꼭 확인을 해주셔야 되고요. 몸에 들어갈 거기 때문에 어떤 성분들이 들어갔는지, 나에게 어떤 효능 효과를 주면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이거에 대해서 꼭 확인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너뷰티 같은 경우는 섭취 복용 방법에 대해서 써져 있는 것도 꼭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 모든 거를 다 충족시켰던 제가 오늘 소개드릴 제품은 바로 네이처프로젝트 글루타치온 업이라는 제품입니다. 짜잔! 이렇게 생겼는데요. 약간 핑크핑크 해가지고 색깔도 되게 마음에 들어요. 여러분들한테 요 네이처프로젝트 글루타치온 업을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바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상세 조건이 충족이 되었다 이거기 때문에 소개를 <laughs> 드리는 건데요. 첫 번째, HACCP 인증 완료가 되었고, 그리고 피부 건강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두 가지를 꼭 섭취를 해야 된다 말씀드렸던 것 중에 글루타치온과 콜라겐 이 두 가지가 모두 들어가 있기 때문도 있고요. 그리고 왜 네이처프로젝트 글루타치온 업을 추천하는 이유는 피부에 아까 중요한 성분이라는 게 콜라겐과 그리고 엘라스틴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두 가지가 모두 부원료로 들어가 있다는 점. 거기다가 석류 농축 분말이 들어가 있어서 특히나 여성분들 에스트로겐이 많이 함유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성분들의 영양제라고 불리는 이유가 세 번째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부원료도 굉장히 중요한 성분들이 있을 뿐더러 글루타치온까지 함께 들어가 있으니까 일석엔조가 아닐까 싶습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추천드렸던 이유는요. 바로 네이처프로젝트 자체 브랜드 자체가 20년 동안 전통으로 이어왔으며 식물 헬스케어사의 엄격한 국제 기준을 통과를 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안전되게 다 만들어졌고 좋은 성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네이처 프로젝트를 소개드리는 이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늘부터 꾸준하게 먹기 시작할 거고요. 여러분들도 스킨케어, 화장품 바르는 것도 너무 중요하지만 이렇게 이너뷰티 제품도 섭취를 하면서 같이 병행을 하신다면 더 더 계속 꾸준하게 피부가 좋아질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피부가 좋아지고 싶다면 꼭 두 가지를 병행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제 어떻게 생겼는지 여러분들한테 자세하게 보여드릴 거고요. 섭취하는 모습도 보시고 여러분들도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 되게 분홍분홍하고 정보에서도 이렇게 다 깔끔하게 다 설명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섭취 주의사항도 항상 읽어보셔야 되고 소비기한, 유통기한까지 여러분들 꼭 확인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한번 열어볼게요. 짠! 어머나, 예쁘다, 예쁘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다 이렇게 꼼꼼한 포장 보시면 이렇게 이만한 알약이에요. 이만한 알약인데 두께도 그렇게 두껍지도 않고 크기도 엄청 크지는 않은 편이어서 1일 1회 1정 먹어야 되잖아요. 이 정도면은 충분한 물과 섭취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약간 알약을 잘 못 드시는 분들도 충분하게 드실 수 있을 만한 조그만한 크기예요. 저도 요거를 이제 매일매일 챙겨 먹도록 하겠습니다. 왕! 이렇게 크리스마스 전이라고 막 책상을 꾸며놨는데 여기 옆에 효소랑 제가 먹고 있는 효소랑 그리고 이렇게 글루타치온을 세워놨어요. 이렇게 일을 하면서 옆에서 이제 챙겨 먹고 이런 식으로 하기 위해서 지금 저는 항상 책상에 이렇게 먹는 영양제들을 올려놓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께 글루타치온과 콜라겐 두 가지가 피부를 위해 꼭 섭취를 해야 되는 이너뷰티 중요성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피부에 필요한 콜라겐과 엘라스틴이 중요한 이유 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렸습니다. 이 두 가지를 모두 충족하고 안전한 제품인 네이처프로젝트 글루타치온 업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렸고요.
여러분들 요거 당부드리는 말씀이지만 항상 이너뷰티나 피부 홈케어 같은 경우는 단기적이 아니고 장기적으로 꾸준하게 좀 오랫동안 복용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저와 함께 그러면 매일매일 챙겨보도록 할까요? 그리고 다음에도 또 유익한 뷰티 상식과 그리고 꿀팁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몸도 마음도 피부도 항상 건강한 제 팡팡님이 되어주세요. 안녕!